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볼 기후요소 두 번째는 강수량이 되겠죠. 온대기후 안에서 지금처럼 동그라미 1, 2, 3 나누려면 강수량 특징으로도 세분화시키기도 해. 한번 보자. 강수량은 어떤 특징이 나타나느냐? 이 세 가지의 공통된 특징은 없고 하나씩 보면 온대 계절풍 기후, 우리나라부터 보면 여름에는 엄청나게 내려. 선생님이 사실 매우 많다라고 쓰고 싶었는데 그냥 많이라고 썼어. 겨울에는 적게 내립니다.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나라 어떤지. 여름에는 엄청 많이 내리지. 장마도 있고 태풍도 있고 엄청 많이 내리는데 겨울에는 적게 오죠. 겨울엔 그래서 비가 적어서 우리가 막 건조하다 막 그러잖아. 그래서 여름에는 매우 많이 내리고 겨울에는 적게 옵니다. 그럼 결국 계절별로 강수량 차이가 어때 여러분? 그렇지. 계절별로 강수량 차이가 큰 편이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지중해성과 서안해양성. 지중해성은 여름철에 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 비가 거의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건조기후랑 비슷할 정도로 여름에 비가 거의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 습하지도 않고 비가 내리는 날씨가 거의 없고 항상 햇살 짱짱한 맑은 날씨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름에 햇살은 짱짱하고 맑은 날이 지속되는데 건조해, 습하지가 않아. 우리나라는 여름에 사실 햇살이 짱짱할 뿐더러 비가 많이 와서 습하니까 정말 후덥지근한 불쾌지수가 상승하지만 지중해성 기후지역은 여름에 해가 짱짱하고 맑은 날이 지속되는데 비가 거의 내리지 않기 때문에 습하지가 않아. 완전 좋지. 휴양지로 유명한 지역. 자, 근데 반대로 이 지역은 겨울에 비가 내립니다. 물론 우리나라 여름처럼 많이 내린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에 평균적으로 보통 정도는 내립니다. 알겠죠, 여러분? 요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 비가 거의 내리지 않고 왜 보통 정도 내려준다. 그래서 습한 정도는 된다는 거. 그 다음 서안해양성 기후는 어떤 특징이냐? 얘는 그냥 1년 내내 보통 정도는 내립니다.
알겠죠? 네. 꼭 이거를 가르쳐 주고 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하냐면, 서한해양성 기후는 선생님 1년 내내 매달 꾸준히 비가 고르게 내리니까 그러면 정말 비가 많이 오는 지역 아닌가요? 라고 묻는데, 여기 선생님 표현을 봐봐. 그 어디에도 비가 많이 내린다라고 표현하진 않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서한해양성 기후 지역은 비가 엄청 많이 내리는 지역은 아닙니다. 그냥 보통 정도 내리는데 월별로 비슷하게 꾸준히 내리죠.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적게 내리지만 요런 표현보단 조금씩 자주 내린다라고 요런 느낌으로 머리에 넣어두면 좋습니다. 기온 강수 그래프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서한해양성 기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쨌건 얘네들은 온대기후니까 최하늘 평균 기온이 영하 3도, 영하 3도와 18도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1월이 영하 3도와 18도 사이에 있으니까 최하늘 평균 기온이 요 사이에 존재하니까 온대기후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강수량이 쭉 보니까 충분히 500mm를 넘죠. 그러니까 이건 건조기후가 아니고 온대기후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온대기후인 건 알겠는데 이제 서한해양성, 지중해성, 그리고 온대계절풍 요 세 가지도 구분할 줄 알아야겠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은 최하늘 평균 기온이 영하 3도, 18도 사이인지를 봅니다. 그럼 거기에 해당하네. 그럼 얘는 온대기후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본 건 또 강수량 막대기입니다. 강수량 막대기를 봤더니 1년 내내 비스무리하게 비가 내리는구나 하면 그건 바로 서한해양성 기후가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 선생님처럼 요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또 주의할 점이라고 한다면 영하 3도와 18도 사이에 최하늘 평균 기온이 위치하더라도 강수량 막대기가 하나도 없어. 완전 이거는 500mm가 안 될 것 같아, 1년 강수량이. 그럼 이건 건조기후에 넣어버려야 돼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500mm가 충분히 넘을 것 같고 12달이 꾸준히 비슷하게 내리면 이건 서한해양성 기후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한해양성 기후, 여름에 서늘 덜 덥고 따뜻, 그리고 1년 내내 비가 고르게 내리지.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제 네 글자로 줄여서 보통 많이 얘기해요. 서한해양성 기후는 이렇게 온난, 그리고 습윤. 그래서 서안해양성 기후는 연중, 온난, 습윤 이렇게. 이 연중이란 말은 굳이 외우지 않아도 돼요. 그냥 1년 내내 온난하고 습윤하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근데 이 동네가 왜 하필 이렇게 연교차도 작고 온난하고 습한지, 왜냐하면 이 동네는 특히 바다, 해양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에도 해양성이란 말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중해성 기후로 넘어갈 건데 선생님이 이 옆에 있는 이 기온강수 그래프를 애니메이션을 넣어놨어요. 서안해양성 기후에서 지중해성 기후로 바뀔 때 이 꺾은 선 그래프와 강수량 막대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잘 봐요, 여러분. 자, 보세요. 느껴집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서안해양성 기후에서 지중해성으로 갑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느낌은 이 꺾은 선 그래프의 이 폭, 얘는 요런 상태인데 서안해양성 기후는 약간 요런 상태죠. 자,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나요? 그렇지. 아까 서안해양성 기후는 꺾은 선 그래프가 뭔가 약간 좀 덜 이렇게 완만한 느낌이었다면 지금 지중해성 기후는 조금 더 이렇게 이 굴곡이 있죠. 느껴져요, 여러분? 이 굴곡이 더 심해진다라는 건 그만큼 더울 때와 추울 때의 기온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연교차가 조금 더 높아졌다는 얘기예요. 왜? 얘기했잖아요. 여름에 우리나라만큼 더워요. 서안해양성 기후는 여름에 우리나라만큼 덥지 않은데 지중해성 기후는 우리나라만큼 덥기 때문에 여름 기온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강수량 막대기도 한번 잘 봐봐요, 여러분. 자, 서안해양성 기후에서 비슷하게 나타나는데 지중해성 기후로 가면 그렇지, 어디가 쫙 빠졌어요, 여러분. 그렇지, 이 동네 없죠. 이겁니다, 지중해성 기후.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 덥죠. 그리고 여름에 강수량 거의 없죠. 그 다음 겨울에는 따뜻하죠. 여러분 8도, 9도, 10도입니다. 이 정도면 따뜻한 편이죠. 강수량은 이제 있죠, 겨울은. 그래서 지중해성 기후는 이런 특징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뭐라고 하느냐? 더우니까 고온, 비 안 오니까 건조. 그 다음 겨울에는 온난습윤, 따뜻하고 강수.
오케이? 요 겨울만큼은 아까 서안해양성 기후랑 비슷하네요. 자, 그 다음 이제 지중해성 기후에서 온대계절풍 기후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아마 눈에 띌 만큼 드라마틱한 차이가 보일 겁니다. 이 꺾은선 그래프의 굴곡 차이 그리고 막대 그래프의 느낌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세요. 갑니다. 자, 이런 차이가 나타납니다. 자, 우선 이 꺾은선 그래프에서 지중해성에서의 차이는, 지중해성에서 온대계절풍으로 올 때의 차이는 이 해안을 평균 기온이 엄청 낮아지죠. 아까 지중해성은 여기 있었어요. 이만큼이나 떨어지고, 그 다음 막대 그래프 보셨죠? 지중해성은 이 7, 8, 9 이때 없었어요. 네, 온대계절풍은 막강합니다. 이게 온대계절풍 기후. 그래서 온대계절풍 기후는 여름에 엄청 더워요. 덥죠. 그리고 강수량은 매우 많습니다. 거의 한 달에 400mm에 육박합니다, 여러분. 아까 서안해양성 기후랑도 차이가 엄청나죠. 그 다음 겨울에는 춥습니다. 영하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영하 3도보다는 높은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강수량, 겨울 강수량은 적은 편에 해당하죠. 그래서 여름은 고온다습, 겨울은 한랭 건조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알겠죠?